네, 안녕하세요. 솔로맨입니다. 오늘 아까 아침에 영상 하나 올렸고 지금 다시 또 켰어요. 그만큼 지금 계속 변동사항들이 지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내용들이. 지금 코인이 생각보다 좀 다시 또 조정을 받고 있죠. 월요일 어제 반등을 좀 주다가 지금 또 살짝 올려놓고 지금 다시 또 하락 조정을 살짝 주고 있어요. 이게 또 계속 흘러내려서 빠질지 아니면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할지, 뭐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바로 반등 안 줘요. 그 진짜 반등은 25일, 이달 25일 에이펙 그 회담 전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줄 수도 있어요. 뭐 우리가 뭐 알 수는 없고, 이제 온다, 뭔가가 내용이 하락이든 상승이든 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항상 반복이 되어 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반드시 와요. 다만 이제 그 오는 타이밍이나 시기를 우리가 알 수 없을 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예측을 하고 추측을 하지만은 늘 틀릴 수밖에 없죠. 뭐 맞는 경우보다 틀린 경우가 더 많겠죠. 그래도 계속 예측을 할 수밖에 없는 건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 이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대처, 대응을 하는 거예요. 투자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렵죠. 이 코인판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주식과 코인이 지금 많이 동조화되고 있어요. 특히 나스닥하고 코인이 먼저 선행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스닥이 또 먼저 선행할 때도 있고, 그래서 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지금 비슷하게 맞춰가는 것 같아요. 대형기관들 들어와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다시 조정 흘러내리고 있는데 뭐 크게 개념치 마세요. 어차피 뭐 아래 위로 흔들면서 우리를 그냥 가만두질 않을 겁니다. 네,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빚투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빚을 내서 하게 되면 이거 버틸 재간이 없어요. 왜? 결제일이 자꾸 다가오는데 빚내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예측 범위 밖이에요. 그래서 절대 빚내서 하지 마시고, 물론 어느 경우에 따라서는 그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레버리지 일으킨다는 거는 대출이나 빚을 얘기하는 건데 그때그때 타이밍 맞춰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웬만한 고수가 아니고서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절제를 하시고, 가지고 있는 현금이 없다 그러시면 그냥 버티세요. 그거밖에 없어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빚만 없으면 기다리면 돼요. 네, 짜증나고 힘들고 심리적으로 이제 압박받고 그런 걸 이겨내야죠. 이제 이번 코인 사이클이 처음인 분들, 저도 직접 투자는 처음이에요. 지켜보기만 했지 이전 사이클은. 네, 멘탈 흔들리지 않도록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자, 이게 뭔가 좀 심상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그 흐름이. 오전에, 제가 한 몇 시간 전에, 한두 시간 전인가요? 제가 그 연합뉴스 TV의 그 문홍철 DB 데이터베이스 센터장 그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예, 이분 저 40대인데 굉장히 유능한 분이에요. 유명해서 연합뉴스 TV 그 경제 앵커가 이 고정 게스트로 계속 이 사람을 불러서 지금 방송을 하거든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증권가에서는 꽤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젊은 분이 저보다도 한참 동생이죠. 그래도 아는 게 굉장히 많고 책도 여러 권 내고, 시간 내면 또 이 사람 책도 한번 또 읽어볼 생각입니다. 저는 이 사람의 어떤 그런 뭐랄까, 확실히 젊은 사람들의 그 감각이 있어요. 예, 나이 먹으면 잃어버리는 그 순발력이 있어요. 이 젊은 사람들은 굉장한 순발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50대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런 순발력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런 순발력을 이 젊은 능력자들로부터 우리가 또 보고 참고하고 부족한 부분을 또 채워야겠습니다. 그 내용 중에 그 M2 글로벌 유동성은 계속 늘어나는데 왜 시중에 돈들이 없지? 그러니까 시중이라고 하는 거는 미국 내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 내. 우리 한국은 시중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글로벌 유동성 자금은 넘쳐나는데 미국도 9월에 금리 인하를 하고 전 세계가 다 금리 인하를 선제 조치해서 지금 돈은 계속 찍어내고 있는데 그 많은 돈들이 어디로 갔냐 이거죠. 예? 근데 미국 내에서는 지금 그 유동 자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글로벌 유동 지수 M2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건 미국은 줄어들고 있지만 그 외에 전 세계적으로는 자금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줄어들고 있는 곳은 미국하고 유럽밖에 없답니다. 일본도 지금 현재 그 QT를 한다고 하네요. QT가 그 양적 그 긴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걷어들이는 겁니다. 네, 돈을 걷어들이는 걸 QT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양을 줄인다. 네, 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럼 이제 주로 아시아 시장에서 돈을 지금 풀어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아시아가 어디겠어요? <laughs> 중국, 한국, 그 다음에 동남아겠죠. 그 다음에 뭐 러시아도 포함이고요. 여기는 지금 다 자금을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돈이 필요하니까. 미국이 9월 금리 인하하면서 요때다 싶어서 그냥 돈을 막 찍어내는 거예요, 지금. 예, 한국도 지금 민생지원금이라고 해서 2차 지원금까지 지금 지급이 됐죠, 정부에서. 뭐 저도 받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코로나 때 너무 한국이 그 지원금을 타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아꼈던, 너무 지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여유분을 갖다가 조금 더 국민들 고통 분담에 대해서 고생하셨습니다라는 차원인 것 같아요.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만 이것도 시중에 돈이 풀린다라는 면에서는 같은 흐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이 이렇게 넘쳐난다는 거는 물가 상승 압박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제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계속 우리 라면값 얼마, 짜장면값 얼마 지금 말씀드렸는데 물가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한국이. 근데 한국의 그 물가 지수는 부동산, 우리가 사는 실거주하는 이 부동산 값이 반영되지 않는 물가 지수고요. 그 외에 전 세계들은 다 30%가 40% 반영되고 있습니다. 한국 물가가 상당히 생각보다 지금 고물가입니다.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돈은 넘쳐나는데 먹고 살기 힘들다. 왜 우리한테는 돈이 안 들어오지? 그럴 수밖에요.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돈들이 다 엉뚱한 데 가 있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을 금리 인하해서 풀었더니 그 돈이 우리 한국 먼저 말씀을 드리면 다 은행에 가 있어요, 한국에. <laughs> 그거 갖고 고리대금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한국은 지금 그렇고요. 미국은 어떠냐? 미국도 마찬가지였겠죠. 미국이 그 정부에서 국채 발행을 해서 돈을 마구 찍어냈죠. 그 미국 국채를 사서 블랙록, 피델리티, 뱅가드 같은 이 자산운용사가, 미국 금융사들이 샀겠죠. 단기채를 사가지고 이 단기채 가지고 또 이 레버리지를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미 국채를 담보로 해서 또 파생상품을 만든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해서 파생상품 만들어서 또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어디? 미국 기업들, 중소기업들. <coughs> 자산운용사들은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지 않고 기업들, 중소기업들한테 주로 많이 해주고요. 미국, 블랙록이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한테는 그 천사임과 동시에 그 저승사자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러니까 이 블랙록은 또 자금이 무한 가능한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미 국채를 담보로 해서 또 돈을 빌려요.
그러니까 서로 교차 대출을 하는 거예요. 블랙록, 그 피델리티 뱅가드, 그 다음에 그 미국 은행권들, 골드만삭스가 있겠죠. 골드만삭스가 실질적인 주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서로 서로 빌려주고 <laughs> 지금 그러는 거예요. 이거 저 러시안 룰렛이에요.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예요. 미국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가격이 CPU 가격이 아무리 치솟더라도 계속 사겠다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돈이 어디서 나겠어요? 회사채 담보로 계속 빚을 내서 또 사겠다는 거고, 그 회사채를 또 다시 사는 거예요, 엔비디아가. 그 엔비디아가 자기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다시 또 자기들이 그 돈 갖고 다시 사고, 지금 그런 구조예요, 지금. 그 엔비디아 최대 주주가 또 누구예요? 그게 미국 3대 자산운용사예요. 블랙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돌려막기 시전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미국 내에서 그 유동성 자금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게 이 빚을 블랙록이나 이 자산운용사들도 고객들 돈을 빌려가지고 그 기업들한테 꿔주는 형식이 되잖아요. 근데 그게 기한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만기일이 들어온 거예요, 만기일이. 그러면 이제 배당금도 있고 그다음에 그 자기들 고객들 돈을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파는 거예요. 네. 다시 파는 거예요. 자기 가지고 있던 그 관련된 그 채권을 파는 거예요. 그 채권이 뭐였죠? 아까 미국 국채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국채를 또 일정 부분 또 다시 시중에 내보내는 거예요. 지금 미국 국채값이 다시 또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금리 압박 또 영향을 또 받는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그 얘기한 거예요. 제가 쉽게 설명하자면 그 중심에 블랙록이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는 지금 이제 블랙록이 고객들한테 빌린 돈, 원금과 이자, 그 다음에 그 배당금, 이거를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돈을 걷어들여야 되죠. 그죠? 시중에 돈을 걷어들여야 돼요. 예. 그러니까 시중 돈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대형 금융사들이 돈을 다시 빨아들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다시 시중에 돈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투자시장, 금융시장에 이게 악재가 되겠죠. 예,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동성 자금은 늘어나나, 글로벌 유동성 자금은 늘어나나, 미국 내 자금은, 유동성 자금은 줄어들고 있다. 그 얘기는 미국 나스닥 주식과 그 다음에 이 코인 시장의 악재다. 예, 이 코인을 처분을 해야 되고 주식을 처분을 해야 되는 거죠. 맞죠? 예. 그래서 지금 조정이 온 겁니다. 코인도 나스닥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게 또 갚아 어느 정도 저 배당금하고 이자를 갚고 난 다음 또 지나면 다시 또 대출을 일으켜서 다시 또 사겠죠. 이 가격을 떨어뜨려서. 결국은 뭐냐면 이런 대형 금융 세력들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을 털어서 거기 우리들 돈을 털어가지고 그걸로 자기네들 빚 돌려막기 하는 거예요. 계속 우리 돈 털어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우리 돈을 턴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여기서 패닉 셀을 하면 털린다라는 얘기예요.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켰어요. 그러니까 하락이 올 수밖에 없죠. 이게 10월 10일 날 그 영상이 방송됐어요. 아까 연합뉴스TV 그 문홍철 소장 데이터 센터장 이제 얘기가 나왔고, 그 10월 10일 날 영상이 올라왔는데 촬영된 거는 8, 9일쯤 됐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폭락 사태가 벌어졌죠. 연결되지 않습니까? 예, 연결됐죠. 무섭습니다. 이렇게 무서워요. 이제 폭락이 작전을 했다, 뭐 트럼프 아들 배론이 뭐 했다, 뭐 그거 포함해서 다 크게 말씀드리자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들은 다 한편들이니까 그렇게 털어먹는 거니까 계속 그런 것들이 반복될 겁니다. 자, 지금 약세장으로 다시 또 흘러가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또 흘러내리면 또 우리가 또 추가 매수를 또 하겠죠. 누군가는. 저도 추가 매수 했잖아요. 그죠? 추가 매수를 하면 또 다시 또 떨궈뜨릴 수도 있어요. 네, 아니면 추가 매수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하락장에서 추가 매수하는 사람 많지 않으면 추가 매수를 하면 다시 가격이 조금씩 소폭 반등하겠죠. 그걸 보면서 다시 또 펌핑 시키겠죠. 예, 그래야 또 개미들이 또 달라들 거 아닙니까? 이제 하락장 끝났나 보다 하고 또 달라들면 또 털고, 이번 달 안에 이게 한 두어 번, 한두 번 이상 또 반복될 것 같아요. 근데 상승장은 분명히 한번 줄 것 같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뭔지 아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셨죠? 제가 한 번 더 당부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은 코인이든 주식이든 매수든 매도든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Rebalancing을 하셔도 됩니다. Rebalancing을 하셔도 되는데 그건 1대1 교환비로 종목을 바꾸는 게 rebalancing이거든요. 그죠? 뭐 그건 하셔도 되는데 추가적으로 뭐 매수한다든지 아니면 매도한 패닉 셀 한다든지 이런 것들 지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